이번에 할 게임은 모래상자. 이건 뭐야, 왜 없어져 있어? 없어져 있으면 그냥 여기 쪽에 좀 있던가. 일단 물, 물, 이건 불, 불. 도대체 불 무슨 차이가 있는 거야, 이게? 그냥 둘 다 똑같은 불인데. 산! 산! 좋았어, 산. 인생 게임? 인생 게임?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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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멋있어! 빵. 와! 아, 근데 너무 더러워. 잠깐만, 잠깐만. 오빠, 말할 게 있는데. 아니, 다 아는데 그러는 거지. 아니, 아니, 더러워. 으. 에. 자, 토양, 목재, 불. 타오른다, 타오른다. 수도꼭지. 어떻게 하면. 나는 분명 수도꼭지를 선택했는데 이거 그냥 증폭기 아닌가? 안 돼. 으. 금속. 마그마? 마그마. 이 눈은 뭐지, 근데? 아, 저게 선용복이구나. 그래, 점점 뜨거워지고 있군. 하얀 종이가 세 페이지군. 니트로글리세린. 아, 여기는 뭔가 파괴를 중심으로 하는 화약. 자, 도화선.
님들을 향한 저의 마음. 불. 윙, 와! 아, 좋았어. 코도 달아줘야지. 머리카락은, 석탄. 그리고, 살은 뭘로 채우지? 네, 몰라. 그냥 불 붙여. 근데 이거 C4 화약에 그 불 닿으면, 오! 오! 오!
누나 다 찍은 거야?
오!
찍을 때 10분 안짝으로 찍어야 돼. 길지 않은 거. 찍고 있어?
타오른다, 타오른다. 모래. 모래. 모래산. 모래에다가 불 붙이면 뭐 되나? 아, 이거 빨간 불. 뭐 안 되고, 그럼 파란 불. 아, 이거 파란 불꽃 그거잖아. 그거지. 그거 1650도짜리 그거. 아, 모래도 녹는구나. 그럼 이거 뭐 나중에 이상하면 될 것 같은데. 푸른 태양. 굳는다, 이거. 다시 녹여버리기. 아니, 뭐지? 뭐지, 방사능 조심. 헉! 우라늄? 뭐야, 왜 녹아? 어. 저 방금 재밌는 생각이 떠올랐습니다. 자, 여기다가 얼굴을 그리고, 코도 그리고, 머리카락도 대충 이렇게 한 다음에, 우라늄을 이렇게 하면, 그냥 이대로 떨어지네? 쟤에다가 물 하면은 졌네? 이건 뭐야? 펌프. 끌어올리나? 물은 끌어올리나? 물은 끌어올리네. 혹시 용암 끌어올리나? 펌프. 끌어올린다. <laughs> 자, 여기다가 이걸 하면은 불이 붙겠죠. 톱밥! 불이 붙는군. 그러면은 톱밥! 톱밥 여기다가 왕창 깔고. 애벌레 없나, 애벌레? 애벌레 없는데. 이건 뭐야? 응? 뭐야? 오, 이건 뭐 번개 같고, 이거는 미사일 같고, 이거는 뭐 자석 같고, 이거는 그 웜홀 같고, 이거는 뭔지 모르겠고, 이건 거미 같고, 이건 개미 같고, 이거는 모르겠고. 자, 그럼 여기다가 불을 붙여보야지. 초심지? 석탄. 근데 이거 왜 갑자기 커졌지? 불에 타는 건 다 모아봐야지. 일단 휘발유 불에 타고. 자, 그리고 그래, 목재 불에 타고. 아, 왜 이렇게 넓어졌어 이거. 불에 타는 게 또 식물이 여기 있다. 아니, 근데 이건 씨앗이네? 인생 게임은 불에 안 탈 것 같고. 니트로글리세린. 빵요. 움직이는 폭발. 폭발은 예술이다! 그러면은 이제 뭐 바이러스? 바이러스. 바이러스. 바이러스! 왜 니네들이 활약을 못하니? 혹시 뭐가 있어야 되니? 바위 같은 거? 뭐 금속 같은, 아니, 금속 같은 거 이런 게 있어야 되니? 바이러스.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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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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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는다. 아, 이건 먹는 게 아닌가? 잠식한다, 일단은. <clears throat> 쇠도 먹는다. 그러면은 혹시 너 석탄도 먹니?
목재 먹고. 모래 혹시 먹니, 모래? 이런 밥을 줘서 미안하지만 모래를 혹시 먹니? 먹네? 일단 석탄! 목재를 여기다가 또 이어 붙이고, 그리고 여기다가 또 바위. 잠식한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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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식한다. 하나만 붙어도 어마어마하게 증식하는. 다이아몬드도 혹시, 오! 다이아몬드도 먹는군? 주석? 주석 먹고. 주석이면 이거 혹시 불타나? 타네? 이거 혹시 또 굳나? 굳을 것 같은데? 예. 굳는다. 그러면 또 지져줘야지, 한번. 이렇게 섞으면 무슨 일이 일어날까? 마그마. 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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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팡팡 눈이 옵니다. 하늘에서 눈이 옵니다. 이거 언제 식어? 그래, 이제 좀 괜찮아졌군. 예? 이제 됐나? 이제 됐다. 그러면은 여기에 토양, 흙을 뿌려주고, 뭐야, 물 먹는 흙. 아이비? 아이비 심어주고, 그리고 잔디 심어주고, 그리고 초목 심어주고, 꽃은 당연히 심어줘야 되고, 두 줄. 조류연모 뿌리면 안 될 것 같고, 이끼 씨앗도 뿌리면 안 될 것 같은데? 여기다 뿌려. 여기다 뿌려. 바위에다가 뿌려.
소리 다 좀.
어마어마한 프로젝트를 준비해주도록 하지. 화약. 초심지.
불 붙인다, 불 붙인다, 불 붙인다, 불 붙인다. 근데 이거 다이아라서 왠지 그거 할 것 같은데 안 터질 것 같은데. 그러면 여기다가 불을 붙여야지. 왠지 하면 안 될 것 같은. 근데 그러면 다시 물 뿌려줘야지. 내가 말한 사이에 벌써 불이 붙는군. 터져라! 뿅! 역시 다이아라서 그런지 안 터지는군. 원유. 메탄가스. 좋았어, 나의 방구. 방구에다가 불 붙이면 뭐지? 우와! 일단은 여기다가, 이거 뭐야? 채? 채. 채를 여기다가 하고, 지우개. 원래 이 정도로 지우고. 자, 이제 불을 붙이면 좋았어. 타오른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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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오른다. 자, 니네는 여기 블랙홀이 마침 있군. 이따가 채우고. <gasps> 이거 하는 동안에 벌써 14분이나 지났네요. 아이고.